여기는 안산휴게소고요. 안에서 하려고 그러다가 너무 소음이 많아가지고 밖으로 나왔는데 밖에는 또 비가 살금살금 내릴 것 같은, 그리고 좀 추워요. 예, 여튼 흐린 가을 날씨 속에서, 약간 쌀쌀한 날씨 속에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11월 15일 화요일입니다. 다니엘 7장 1절로 14절 말씀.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잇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바다에서 올라온 네 짐승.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네 짐승의 환상을 통해 폭력적이고 야만적인 세상 제국이 멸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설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자 세상을 심판하실 엄위하신 재판장입니다. 짐승 같은 권력자들이 땅에서 활개칠 때 하나님은 손 놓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며 공의로운 심판을 준비하십니다. 짐승 같은 통치자들과 그들의 나라를 멸하실 것입니다. 넷째 짐승에 달린 작은 뿔이 자기 힘을 과시하며 하나님께 오만불손하게 대들며 소리치는데 한순간에 넷째 짐승이 죽어 불에 던져지고 나머지 짐승들도 권세를 다 빼앗긴 채 멸망의 날만 기다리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기세등등하던 지배자들이나 영속할 것 같은 세상 나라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불꽃에 지푸라기처럼 타버릴 것입니다. 짐승들에게서 권세를 빼앗아 구름 타고 하나님 앞으로 간 인자 같으니 곧 그리스도에게 영원한 권세와 멸망하지 않는 나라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미 권세의 이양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잔혹하고 폭력적인 짐승과는 전혀 다른 공의와 사랑으로 가득한 인자의 통치가 세상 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폭력적이고 야만적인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바다는 악과 죽음이 연관된 장소이자 하나님께 정복될 장소인데 네 짐승이 큰 바다에서 나왔다는 것은 그것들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임을 의미합니다. 그것들은 모두 맹수처럼 사람들을 잔혹하게 삼키는 야수성을 지녔습니다.
작은 뿔에 있는 눈들은 그것들의 오만함을, 입과 큰 말은 하나님을 향한 신성 모독을 의미합니다. 비록 이 모든 현실이 바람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긴 하지만 짐승 같은 나라가 지배하는 동안 세상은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정글과 같습니다. 우리는 낙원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삼키려는 짐승의 위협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기 위해, 짐승이 아닌 사람으로 살기 위해 어려움을 각오해야 합니다. 주여, 짐승이 다스리는 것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 따라 사람답게 살게 하소서. 춥네요. 네. 갑자기 또 다리오 왕 얘기를 하다가 다시 또 벨사살 왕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연대기 순으로 다니엘이 기록된 건 아닌 것 같아요. 7장부터 다니엘의 역할이 바뀝니다. 예. 다니엘서 전반부에는 다니엘은 어떻게 보면 지혜자의 모습이잖아요. 다른 사람의 꿈을 해석합니다. 예. 근데요, 이제 후반부의 다니엘은 환상을 보지만 해석하지는 못해요. 결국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환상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상이라는 것, 꿈의 환상이라는 것은 결국 해석자를 필요로 하는데 다니엘이 직접 해석을 못한다는 것은 좀 어떤 해석자로서의 전통적인 모습에서 좀 벗어난 것이다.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환상을 해석해주는 천사가 나온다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꿈 환상 방법이 약간 변형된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어쨌든 해석을 해주신다. 그런 얘기인데, 자, 꿈이 좀 정신없습니다. 뭐 짐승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짐승들이 세상을 통치해요. 예, 뭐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본 적이 없으니까. 어쨌든 이 짐승들은 폭력적이고 아주 파괴적입니다.
야수성과 인간성을 겸비한 첫째 짐승, 이것은 뭘까? 또 살육과 파괴만을 아는 둘째 짐승, 얘는 또 뭘까? 그리고 셋째 짐승은 머리가 4개예요. 네, 무섭고 놀랍고 강하고 잔인한 넷째 짐승. 아, 무서워요. 차례로 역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들이 갈수록 포악해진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네. 넷째 짐승은 특히 그 작은 뿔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신성모독적인 언동을 일삼는 극악한 권력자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이 짐승의 통치를 거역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잔인하고 너무 폭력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뭘 의미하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세상에서 살면서 이 세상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없어요. 우리는 잡아먹힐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세상한테 지고 살고 맞고 살고 그래도요, 중요한 것 하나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짐승들의 통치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다니엘은 깨닫습니다. 짐승들의 통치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짐승들에 대한 천상의 심판 장면을 이상으로 봅니다. <clears throat> 그 하늘 재판정에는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앉아 계시죠. 뭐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막 그런데도 이 작은 뿔에 조롱은 그치지 않아요. 세 짐승들은 권세만 빼앗기고 정한 시기에 회복될 희망을 갖지만 마지막 짐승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 죽임을 당해서 타오르는 불 속으로 던져집니다. 세상에 아무리 기세등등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반항하고 끝까지 하나님한테 반기를 들죠. 악이 원래 그래요. 끝까지 죽기까지 반항합니다. 네. <laughs> 우리는 악과의 싸움에서 죽기까지 버티는데 그들도 죽기까지 반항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의 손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탐욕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재밌죠? 결국 악은 악으로 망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되게 약해 보입니다. 인자 역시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참 약하다. 하지만 영원한 왕국의 통치권은 땅의 짐승들이 아니라 그 인자 같은 이에게 주어진다고 다니엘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백성과 나라와 다른 언어를 가진 만민을 지배하고 통치합니다. 그의 강림은 땅의 야수적 세력을 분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인자가 자기라고 말씀하시죠. 온 세상을 구원하고 심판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오신 왕이십니다. 인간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원래 멸망한 적도 없고 멸망하지 않을 나라가 창조 때부터 있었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거예요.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나라가 어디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우리 사이에 바로 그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추상적이긴 하지만 다니엘의 꿈을 만약에 내가 꾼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희망을 갖겠죠. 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폭력적이고 불의한 세상을 하나님이 결국 끝내실 것이다. 희망을 갖는 거죠. 희망이 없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희망을 갖고 살아야죠. 인간들이 너무 욕심들이 많아요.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짐승이 됩니다. 왜 짐승으로 나오겠어요? 진짜 권력자들 하는 꼬라지 보면 짐승 같아요. 다 똑같은 인간인데 그렇게 다른 사람을 못 잡아먹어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잔인하고 너무 비인간적입니다. 권력이 그렇게 좋은가? 세상의 권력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곧 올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희망을 갖고 오늘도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기대하며 찬양하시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